안녕하세요. Tucker의 프로그래밍 강좌 17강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배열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배열, 영어로는 array고요. Array. 영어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나중에 여러분이 프로그램 하시다 보면 이제 막혔을 때 결국엔 구글에서 찾으셔야 되는데, 구글에서 찾을 때 한글로 찾는 것보다 영어로 찾는 게 훨씬 자료가 많고 더 깊이가 있는 자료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문제를 막혔을 때 풀 때 영어로 검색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영어 단어를 좀 아셔야 돼요. 그래서 계속 알려드리는 거고요. 배열, array입니다. 배열은 여러분 저기 수학 시간에 아마 배우셨을 거예요. 이렇게 있는데 칸이 있는데 여기에 뭐 숫자들이 이렇게 있고 7, 8, 1, 3, 4 이렇게 있고, 그럼 얘가 몇 개짜리 배열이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짜리 배열이 있고 각 배열 칸마다 숫자들이 들어가 있고, 이제 여기 순서가 있어요. 컴퓨터에서는 순서가 0부터 시작하거든요. 0, 1, 2, 3, 4, 5, 6까지 있고, 그랬을 때 얘가 이제 A라는 배열이라고 쳐보죠. 그럼 A의 첫 번째, 0번째는 값은 3이죠. 그리고 A의 첫 번째 값은, 첫 번째라고 하면 그렇죠. 1번째, 사실 두 번째, 1번째 값은 5고요. 요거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요거 중요합니다. 배열은 항상 컴퓨터에서는 0부터 시작하는 거, 인덱스가. 그리고 세 번째는 2죠. 두 번째인데, 세 번째, 이건 7이고, 이런 식으로 배열에 배열이 있고, 배열에 그 첨자를, 인덱스를 넣어서 찾아가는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대입도 가능하죠. 다섯 번째 값을 10으로 바꿔라. 그러면 여기에 3이 없어지고 여기 10이 들어가겠죠. 자, 이런 게 배열이고요. Golang에서 배열을 쓰는 법은, 이제 선언하는 법은 가령 변수 선언 var, 변수 선언 var를 하시고 a라는 변수를 선언하는데 그 a는 배열 10개짜리 배열인데 각 배열형은 타입은 정수다. 이렇게 하시면 정수형 배열 10개짜리가 만들어집니다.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10개짜리 정수형 배열 10개짜리를 만들어서 a라는 변수명 이름으로 가지고 있는 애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Go 언어에서는 이렇게 어떤 값을 초기화 지정해 주지 않으면 전부 다 초기값 0이 들어갑니다. 숫자형 타입에서는 초기값이 0이에요. 그래서 전부 다 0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선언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선언 대입문을 쓰셔가지고 a 콜론은 10개짜리 배열 int인데 값은 뭐 2, 3 이렇게 쭉 이렇게 값을 지정해서 배열을 선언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10개짜리가 만들어지고 이제 거기에 값들이 이렇게 초기화 돼 가지고 들어가겠죠. 초기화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쓰셔도 돼요. 10개짜리 int 하고 아무것도 안 쓰면 그냥 앞에서 아까 썼던 대로 배열 a 10개짜리 int 요거랑 완전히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프로그램 하나 만들면 var a, 이제 a가 있고요. a라는 변수를 선언하는데 10개짜리 int 0 만들어서 for i는 0부터 10까지 i 플러스 플러스 그래서 a의 i번째는 i 곱하기 i 라고 하고 출력해 볼게요. A 값을 출력하라. 자, 이렇게 하면 자, 보시면 배열 10개짜리 정수형 배열 10개짜리 만들고요. 각 배열의 각 방에는 이제 그 인덱스 곱하기 인덱스의 제곱을 넣었어요. 보면은 0, 1, 4, 9, 16, 25, 36 이렇게 가죠. 첫 번째는 0, 0이라고 그랬죠. 0번째, 0번째 0 곱하기 0은 0이니까 0이고, 두 번째는 1이라고 했죠. 1 곱하기 1은 1이고, 세 번째는 2, 2 곱하기 2는 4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배열의 길이 10개인데요. 이거를 10이라고 쓰셔도 되지만 len a라고 하셔도 같아요. 이거 보시면, 자, 보시면 len a 뭐 결과는 같고요. Len이라는 거는 이제 내장 키워드인데요. 이거는 배열의 길이를 반환하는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length, 길이라는 뜻이죠. length의 약자고요. 여기서 뒷부분을 떼버리고 len 해서 a 이제 배열을 넣으시면 요거는 배열의 길이가 나옵니다. 배열의 길이, 배열의 길이 이렇게 이걸 알아두시면 유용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렇고요. 배열은 지난 제가 이제 변수 얘기했을 때 변수는 메모리 주소를 가지고 있고 길이를 가지고 있다고 했죠. 메모리 길이를 가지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뭐 int 32, int 32는 32비트 정수형이고 32비트는 4바이트라고 그랬죠. 그래서 길이가 4바이트. 그 변수 a 뭐 변수 i는 int 32다. 그러면 4바이트짜리 메모리가 있고 그 메모리의 주소가 이제 i에 저장돼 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배열도 같아요. 배열도 똑같습니다. 배열은 똑같고 배열도 메모리 주소를 가지고 있고요. 배열도 변수잖아요. 메모리 주소를 가지고 있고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그 타입, 배열의 각 항목, 하나의 항목의 뭐 형태, 길이 곱하기 개수입니다. 배열의 개수. 자, 그래서 var a의 10의 int 32다. 그러면 각 항목은 int 32 타입이죠. 각 항목은 4바이트예요. 그랬을 때 각 항목 4바이트 길이 곱하기 개수 10, 40바이트죠. 그래서 A라는 변수가, A라는 배열 변수가 가지고 있는 길이는 40바이트가 됩니다. 40바이트가 되고 그 메모리 주소는 메모리상에 40바이트를 만들고 그 시작점을 A라는 변수가 가지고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배열은 메모리라고 보시면 돼요. 메모리. 메모리 일정 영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보면 var a 256 int 8이다. 8은 8비트라고 그랬죠. 8비트는 1바이트죠. 8비트는 1바이트. 그러니까 요거는 256바이트 메모리를 가지고 있다. A라는 애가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배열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string, 문자열인데요. 문자열. 문자열도 배열입니다. 문자열도 배열이에요. 그래서 s는 hello world라고는 문자열이 있다고 쳐보죠.
요거 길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1개죠. 11개는 요거는 11개짜리 바이트. 바이트는 이제 1바이트짜리를 나타내는 형, 파일, 변수형이고요. 바이트는 그 uint 8과 같아요. 그래서 부호가 없는 1바이트 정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0부터 255까지 숫자를 저장할 수 있는 형이에요. 그래서 11 길이, 11개의 바이트로 이루어진 배열이 바로 이 문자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문자열 얘기를 조금 더 할게요. 이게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요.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제가 전에 이제 아스키 코드, 문자 코드가 있다고 했죠. 아스키 코드. 각 문자가 1바이트인 아스키 코드가 있고, Go 언어에서는 UTF-8을 사용한다고 그랬죠. UTF-8은 문자 하나가 문자의 길이가 1에서 3바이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자는 1바이트짜리도 있고 2바이트짜리도 있고 3바이트짜리도 있어요. 근데 영문자나 기본적인 문자, 가령 뭐 빈칸이나 뭐 곱하기 나누기 뭐 더하기 빼기 이런 기본적인 기호들은 다 1바이트라고 그랬죠. 그랬을 때 s라는 변수가 있는데 얘가 hello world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요거는 다 영문자잖아요. 그래서 다 1바이트짜리입니다. 1바이트짜리. 그래서 요 총 길이는 11개니까 11바이트가 되는 거죠. 그랬을 때 s라는 문자는 11바이트, 11의 바이트 0이랑 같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요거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S라는 애가 있고 S라는 문자열이 있는데 얘는 hello world예요. 자, 이건 배열이라고 그랬죠. 배열과 같다고 그랬죠. 그럼 for문 0, i가 길이, s의 길이, s는 배열이니까 이 len 키워드를 사용할 수 있어요. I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했을 때 fmt 각 문자를 찍어 볼게요. s의 i번째 문자를 찍고 컴마를 찍어 볼게요.
자, 보시면은 Hello World라는 문자열이 있고 Hello World의 각 문자열의 i번째 값을 찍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72, 101, 108, 108, 111, 32, 87, 111, 10, 114, 108, 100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이거는 제가 말했듯이 그 문자열엔 그 11개의 바이트로 되어 있다고 그랬죠. 바이트는 unsigned int 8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부호가 없는 정수 0부터 255까지 숫자를 가질 수 있는 정수라고 그랬죠. 이게 그 정수입니다. 그래서 이게 문자 코드가 그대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H는 72고 E는 101이고 L은 108이고 뭐 이런 식으로 108이 L이 두 번 나오니까 108이 두 개 나왔죠. 그리고 여기 Hello World에 여기 또 L 있죠. L 또 108 똑같이 108은 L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자 코드가 그대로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이 문자들이 모여서 만든 게, 문자 코드들이 모여서 만든 게 문자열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string으로 하시면은 이 문자 코드를 다시 문자로 바꾸는 건데요. 이렇게 하고 해보면 자, Hello World가 찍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문자열로 바꿨을 때. 자, 이거 말고 그러면은 우리 한글로 해볼게요. 한글. Hello World 했을 때 어떻게 찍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Hello World 한글을 했을 때 각 이제 바이트들을 찍었을 때, 각 바이트들을 찍었을 때 hello까지 잘 찍혔는데 뒤에 world가 이상하게 찍혔죠. 자, 이거는 보시면은 그리고 하나, 둘, 셋, world가 두 글자인데 컴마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가 찍혔어요. 자, 이거를 잘 볼게요. 제가 이 Golang에서 문자열은 UTF-8이라고 그랬죠. UTF-8은 문자 하나가 1에서 3바이트를 차지한다고 그랬죠. 자, 그리고 이거를 인덱스로 접근하면 각 바이트를 접근하는 것과 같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Hello World는 영문자는 1바이트씩이니까 제대로 출력이 되는데 빈칸도 1바이트니까 제대로 출력이 됐어요. 근데 이 한글은 1바이트가 아니고 3바이트인 거예요. 3바이트. 3바이트인데 이 3바이트의 문자 코드가 모두 모여서 가령 예를 들면 뭐 0, 1, 2, 145, 뭐 167, 뭐 이렇게 모였다. 이게 모여서 하나의 글자를 만드는 거예요.
이게 각각 떨어져 있으면 글자가 되질 않는 거죠. 근데 인덱스로 참 이 배열에, 그러니까 문자열 배열에 인덱스로 들어가게 되면 각 바이트들이 나오게 되니까 글자가 나오는 게 아니고 이상한, 그러니까 깨진 문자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거를 보면은 요 string을 빼고 한번 숫자만 출력해 볼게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거를 각 숫자로 출력했을 때 72, 102, 108, 108, 101, 111, 32, 236, 155, 148, 235, 147, 156 이렇게 나왔죠. 보면은 hello까지 보면은 LLO 여기 빈칸이 32고요. 그 다음에 월이 3바이트, 236, 155, 148이 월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면 hello world인데 월이 3바이트고 3바이트고 236, 155, 138 맞나요? 236, 155, 148, 236, 155, 148이 모인 게 월이라는 글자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돼요. 3, 3개 바이트가 모인 게 월이에요. 근데 이거를 각각 출력하면 이상한 문자가 되는 거죠. 근데 이 세 개가 모였을 때 월이라는 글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UTF-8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UTF-8은 글자가 1에서 3바이트가 될 수 있고요. 그게 어떤 글자에 따라서 1바이트냐 2바이트냐 3바이트냐가 달라지는 거죠. 영문자랑 기본적인 문자는 1바이트인데 이제 한글이나 이런 것들은 2바이트 또는 3바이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글 아까 월은 3바이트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월드도 3바이트였죠. 자, 그래서 요거의 사이즈를 한번, 배열의 길이를 한번 출력해 볼게요. 배열의 길이를 출력해 보면 fmt println len s, s의 길이는 s. 자, s의 길이는 보면 12죠. 글자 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의 글자인데 길이는 12개인 걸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월하고 드가 3바이트씩이기 때문에 길이가 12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까지 한 내용을 좀 정리해 보면요. 배열은 메모리다. 변수도 메모리죠. 변수도 메모리예요. 변수도 메모리. 그 길이는 변수의 길이는 변수의 타입이 나타내고요. 배열의 길이는 그 항목의 길이 곱하기 개수라고 그랬죠. 항목의 길이는 한 항목의 길이 곱하기 개수입니다. 그랬을 때 뭐 10개의 int 32다. int 32는 4바이트죠. 4바이트가 10개 모였으니까 40바이트. 메모리를 나타내는 게 배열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문자열은 배열이고 그 항목 문자 하나는 1에서 3바이트를 나타낸다 말했죠. 그래서 배열 문자열이 있을 때 hello world가 있을 때 요거를 한 바이트씩 이렇게 가다 보면 이상한 글자가 섞여 나오는 거는 이 하나의 글자가 3바이트로 나눠져 있지만 각 for문으로 돌면 각 바이트를 돌기 때문에 이상한 글자들이 나올 수 있다 라는 것까지 얘기했습니다. 요걸 한번 볼게요. 실제로 배열이 문자열, 메모리다. 문자열이 배열이고 배열은 메모리다 라는 걸 한번 실제 확인해 볼게요. 이거는 C 언어로 만든 코드인데요. 잠깐 살펴보면 C 언어로는 배열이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12개의 배열을 만들고 그 배열 값은 hello world라는 문자열을 대입했어요. 그래서 이 문자열이 배열에 바로 대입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요걸 한번 실행시켜 보면 시작. 자, 여기서 볼게요. 지금 str, str이 요거거든요. Str이 값이 요거예요. 요 숫자는 이 str의 메모리 주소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메모리 주소를 실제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여기 이게 메모리 창이거든요. 메모리를 볼 수 있는 창이에요. 여기다가 주소를 적으면 그 주소의 메모리를 볼 수 있습니다. 주소를 적고 보시면 그 주소의 메모리는 48, 65, 6C, 6C, 6F 뭐 이렇게 돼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쭉 이제 좀 줄여서 보면은 이게 이제 이 str 메모리의 주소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str의 메모리 주소에 메모리의 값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값을 보면은 여기에 문자로 나타내면 hello world가 여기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실제로 메모리상에 hello world라는 문자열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 시작점을 str이라는 문자, 아, 배열, 아, 변수, 배열 변수가 들고 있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배열에 관한 내용이고요. 문자열에 대해서는 조금 더 얘기를 할 게 있을 것 같아요. Golang에서 조금 더 얘기해 볼게요. 그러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러면은 다시 보죠. Hello world라는 문자열이 있어요. 이걸 for문으로 찍었을 때 나는 어떻게 보면 한 글자씩 찍고 싶어요. 한 글자씩. 근데 이걸 한 글자씩 찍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1바이트씩 찍히다 보니까 이게 이상한 글자가 찍힌단 말이죠. S에 I를 찍으면 이 world가 한 글자씩 찍히다 보니까 이상한 글자 3개가 찍히는 거예요. 나는 그냥 hello world 이렇게 찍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자, 문자열은 hello world, 문자열은 배열로, 배열이란, 이거 배열이란 뜻이거든요. 배열로, 바이트 배열로 나타낼 수 있어요. 바이트 배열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1바이트씩이라는 거죠. 바이트 배열로 나타낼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 2바이트나 3바이트 문자들이 깨지기 때문에 배열은 다시 이게 바이트 배열로 나타낼 수도 있지만 룬 배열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룬이라는 건 뭐냐면은 Golang에 있는 변수 타입인데요. 변수 타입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UTF-8 문자를 나타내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 룬이라는 타입의 길이는 1에서 3바이트 길이에요. 바이트 길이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어떤 문자에 따라서 길이가 달라지는 타입이 룬 타입입니다. 그래서 string 문자열은 바이트 배열로도 나타낼 수 있지만 룬 배열로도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string을 룬 배열로 바꿔서 출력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for문 반복문을 돌 때 한 글자씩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이걸 한번 코딩해 볼게요. 네. 자, hello world가 있을 때 이 문자열을 룬 배열로 바꿔볼게요. 그러니까 룬 배열 캐스팅 바꾸는 거죠. 바꾸고 string을 룬 배열로 바꾸고 for문을 돌게요. 아, 먼저 룬 배열의 길이를 한번 찍어 볼게요.
len s2는 len s2 길이 찍고 for문으로 돌게요. s2 돌고 이거에 문자를 찍어 볼게요. s2의 i 이렇게 문자를 찍어 보겠습니다. 보면 자, 문배열로 바꾸면 길이가 8이에요. 아까는 이게 12였죠? 바이트 배열로 바꿨을 때 바이트 배열일 때는 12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였는데 지금은 하나씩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8로 바뀌었고요. 한 글자씩 찍어보면 이게 코드가 찍히는 건데요. 72, 201, 108, 108, 111, 32 여기까지가 hello고요. 뒤에 엄청 큰 숫자가 나오죠. 이게 3바이트로 되어 있다는 거고요. 50,900, 46,300이 나옵니다. 이게 월이라는 글자의 코드고 이게 드라는 글자의 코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요. 요거를 글자로 뽑고 싶으면 요걸 string으로 바꾸시면 돼요. 각 항목을 string으로 바꾸고 다시 출력해 보면 네, 글자를 다시 각각 string으로 바꿔서 출력해 보면 hello world가 찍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문배열로 바꾸는 거 나중에 문자열 관련된 작업하실 때 이거 꼭 중요합니다. 좀 다른 언어하고 조금 달라서 다른 언어들은 ASCII2로 많이 다루기 때문에 모든 글자가 1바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거 유의해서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배열 내용 했는데요. 사실 배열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배열은 어렵지 않았는데 오늘은 좀 문자열 얘기랑 좀 룬 뭐 이런 얘기들 했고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배열은 메모리다 라는 것만 알아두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네, 감사합니다.